오늘은 시골의 언덕길, 아주 평온한 언덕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선을 긋기 전에는 구도를 맞춰야 되는데, 구도는 하나, 세 개, 지점을 이렇게 맞춰줍니다. 이렇게 3분의 1 지점. 그리고 길도 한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를 보고 3분의 1 지점으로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넘어간 거 이렇게 해주고, 물론 앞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커져야 되겠죠. 뒤에 산들은 스케치할 때는 앞에서부터 먼저 그려 나가고, 또 채색할 때는 뒤에서부터 채색해 놓는 게 아주 그 그림을 편리하게 그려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왜냐하면 스케치는 뒤에서 그리다 보면은 앞을 지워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지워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안 됩니다. 안 되고, 앞에서 또 그리면은 뒤를 그냥 연상할 수 있으니까 앞부터 이렇게 산이 있고, 이 언덕으로 이제 올라가니까 산이 좀 낮겠죠. 이렇게. 그 다음 뒤에 산이 있고, 아주 또 먼 산이 이렇게 한 세 개의 산 정도 그리고 여기는 숲이 있고, 또 언덕이 또 이렇게 자리 잡고 있겠죠. 숲을 또 있고, 그죠? 또 뭐 한 사람이 이렇게 호지는 하게 됩니다. 붓은 2인치짜리 유화붓, 그 다음에 라파엘붓 4호, 손 크기하고 비교하면 비교가 되시죠? 그 다음에 또 돈모, 이렇게 갈라지는 돈모, 이런 식의 좀 길이 좀 깁니다, 이거는. 그죠? 그 다음에 사선붓. 사선붓은 쓰기가 참 편해요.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선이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. 그 다음에 이거, 제가 만드는 붓인데, 이 돼지 털 그냥 이 붓 못 쓰는 거를 다시 이렇게 붙여가지고 마음대로 그냥 쓰는 거예요. 숲을 그릴 때, 이럴 때 사용하려고 그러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마지막에 와르바시에 꽂은 붓.
이런 세밀한 부분들을 할 때, 여기도 붓이 전부 작지는 않아요. 전부 손가락 비교되죠. 이렇게. 그래서 항상 큰 붓을 사용하면 유리하더라. 그리고 배경을 그릴 때는 멀리서부터 하늘, 먼 산, 그 다음 중경산, 가까운 산, 그 다음에 여기에 길을 옆에 사고 있는 숲이라든지 잔디. 길은 제일 나중에, 사람은 최종적으로 그리면 되는 거예요. 흰색 화이트, 삐뚤은 쪽을 살짝 티슈로 이렇게 또 해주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. 중심이고 중심에서 이런 식으로 V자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화이트로 V 보이죠? 갈색을 좀 묻혀서 멀리서부터 이렇게 대충 이렇게 칠하면 돼요. 삐쭉삐쭉 해서 이렇게.
그래서 톡톡 치면 되는 거죠, 이렇게. 위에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언덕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형성됐다면은 윗부분에 이렇게 좀 티슈로 좀 닦아주세요. 너무 굴리기도 하고 이렇게. 나중에 멋지게 다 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에 풀이라든지 이런 게 가을 여기 풀 나와 있는 거 보이죠? 그림은 항상 상상을 동원하면 돼요. 상상은 많은 경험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.